조직 스토킹의 진실, 당신이 믿고 있는 가족이 바로 가해자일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이면에 숨겨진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가족 및 지인들조차 가해자로 전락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실을 살펴보며 이 심각한 사안을 깊이 이해해봅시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소속되는 지역사회에서 여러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소외시키고 괴롭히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무차별적이며 연령과 국적에 상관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세대가 가해자로 나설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공사장인부, 택배기사, 배달부와 같은 일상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들조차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에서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불쾌한 상황을 겪게 됩니다. 불쾌한 발언. 사람들은 멀리서 시끄럽게 욕설을 하거나 죽어라는 등의 비하하는 발언을 반복합니다. 조롱의 웃음이와 함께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조롱하며 괴롭힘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특수장비 사용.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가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영향과 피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심각한 심리적 트라우마와 함께 신체적 건강을 위협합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강한 불안감, 언제 어디서 괴롭힘을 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항상 뒤따릅니다. 우울증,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괴롭힘은 우울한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질병. 스트레스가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심장 질환, 소화기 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무시하는 범죄입니다. 이러한 공격은 더욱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